요 두 분이 부모님이시래요. 준석이네.
아.
음.
아들이 정말 검증이 필요하다. 얘가 내로남불의 전형이야. 연합뉴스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기사 보면
네, 이준석, 어, 윤석열 장모 실형에 연좌제 없는 나라, 입당에 문제 없어.
이거 당시에 징역 삼 년 선고받았는데, 응? 윤석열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 안 삼았어요.
음.
음.
연좌제가 없는 나라라며. 그래놓고, 어? 쿠키뉴스.
네, 연좌제는 안 된다던 이준석, 이재명 아들 두고는 가족 검증 주장.
음. 그래서 지금 항간에 도는 얘기가, 어, 이준석 부모를 검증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음, 이준석 최소한 부모는 아니어도 이준석은 검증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본인은 검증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죠.
어? 이거 헤드라인만 봐도 진짜 화려합니다.
예.
얘.
진짜 뭇매 맞고도 후보 검증이라는 이준석. 제 질문 어디에 혐오 있냐.
혐오스러워 하실 걸 알면서 물어봤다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까 알고 했대잖아요.
어.
어.
근데 이제 와서 자기, 어, 자기 질문은 이거를 최, 최대한 이거를, 어, 순화했기 때문에 이거는 혐오가 아니래.
불편하실 거 알고 했대잖아요. 음.
그런데 그 말이 안 되는 게 순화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 오리지널 텍스트, 그 원래 문제가 된 원본 문장은 특정인이 쓴 게 아니라며.
음. 커뮤니티에 돌아다니는 글이라면서.
후, 후보 가족에 쓴 거 아니라며.
네.
그러면 순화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순화한 원본이 뭐냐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본이 있어야 되잖아.
네. 네, 네.
그지?
네.
그리고 특정인이 한 말 아니면 그거를 전혀 다르게 각색해도 되는 거예요.
그 완전 여기 말이 앞뒤가 틀린 게요.
음.
순화하려고 그렇게 썼다 그러는데 일단 순화할 게 없고요.
음.
그리고 네.
만약에 누군가가 말한 것을 고발하고 싶으면 순화가 필요하지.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또 봐봐. 아까는 이게 기, 불, 그러니까 불편해 하실 걸 알고 검증 때문에 얘기한 거다.
음.
그런데 그럼 불편해 할 걸 알고 검증했는데 순화를 했다고 하잖아.
음.
그럼 뭘로?
그러니까.
네. 근데 순화가 했는데 불편해 할 걸 알아.
음.
순화했는데도 불편할 거 알아. 하지 말아야죠.
아, 그리고 연좌제 분명히 아니라고 그래놓고 지금 아들이 쓴 글도 아닌 거 가지고 아빠를 계속 저렇게
네. 아니, 그래.
음.
문제 삼는데, 이런 건 진짜 연좌제 여부를 떠나서 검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준석.
부친 농지법 위반 의혹에 몰랐지만 대신에 송구, 소유관계도 무관.
네, 이거 제주도 땅. 어?
네.
지금도 아마 처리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리고 농지법 위반 때는
독립생계 주장 이준석. 어, 이태원에서 부모님과 십 년 살았다고 합니다.
말로만 독립성계라며 이태원에 살았대.
노원에서 한 거 아니, 노원에서 한 거 아니었어요? 맨날 어, 또 이태원 살았구나.
응? 자, 그리고 성-, 상납장부에 두 차례 이름이 있는 것도 지금 전혀 문제 삼지 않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십사 년 이월에 했던 말이야. 그래놓고 문명사회에,
네, 연좌제에 동의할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여야를 불문하고 가족의 일탈을 해당 정치인과 묶어서 비판하는 것을 지향.
근데 하필
지양이 아니라 지향이겠지.
네, 지향해온 것 같은데.
예.
진짜 권력자 윤석열 또는 자신에 대해서는 지양해왔던 자가 어?
지향. 음.
이재명 일가에 대해서만 왜 저렇게 하냐고. 그리고 가족의 일탈도 아니잖아 저거는. 어? 그냥 없는 일반인의 그 떠도는 인터넷 글이라며.
음.
그런데 그걸 왜 또 후보 가족의 글인 것처럼.
너무 나쁘죠.
음?
네. 사악한 겁니다. 사악한 거. 그러면 인터넷에 떠도는 글 저도 뭐 예를 들어서 어디서 이상한 거 있으면은 이준석 후보한테 물어보면 되겠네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음. 그리고 요게 이제 한준호 의원이 이준석 낙선 목적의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을 하면서 어, 요 얘기를 시인을 해요.
음.
그 뉴 데일리 기사를 윤석열 정부 시절에 당사자가 혹독한 수사와 재판을 거쳐서 벌금 오백만 원 선고받았다. 어, 그만큼 자신의 과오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최종적으로 법적 책임을 졌다라고 시인하는 듯한 액션을 취해줘.
음.
요게 저는 신의 한 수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뭔가 최, 최소한의 문제제기가 되고 책임지거나 사과해야 될 사안이면 과거에 사과했더라도 또 그냥 깔끔하게 사과하는 모습을 일관되게 보여줬어. 자, 그러면 우리들은 그냥 받아들이는데 쟤는 그걸 가지고 또 공, 역공의 빌미를 삼는 거야. 그러니까 어제까지 얘가 오후까지 사과했다가 심심하게 사과한다 했다가 요 뉴데일리와 한준호 의원의 요 멘트를 가지고 마치 자기의 어, 그제 어제냐 그제냐 그 토론의 공격을 아직 피할 수 있는 네, 계기가 생겼다.
네. 네.
그러면서 역공을 합니다.
네, 젓가락 발언 역공받는 이준석, 사실관계는 이렇다. 또 글 올려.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수그리고 있었으면 안 돼.
네.
어? 요걸 가지고 어디에도 한준호 의원 멘트에도 이번 그 문제된 발언에 대해서 시인하는 게 없어. 여전히 부인하고 있단 말이야.
맞아요. 네, 네.
그런데 마치 시인한 것처럼 또 그거를 호도합니다.
음.
어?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오히려 치고 나오면서 이제 마이너스가 더 가중되는 거야.
네, 이준석, 제 질문 어디에 혐오 있나? 불복 안에 법적 대응 나설 것.
네, 아주 쌤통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부차적으로도 이제 인터넷에 돌고 있는 범죄 일람표에 보면 일부 뭐 욕설이 좀 있어 있기는. 근데 이 범죄 일람표 형식이 어, 실제 검찰에서 사용하는 양식과 다르고 짜깁기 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김필성 변호사의 글도 있고요. 그런가 하면 만약에 백 번 양보해서 사실일지라도 그거는 확정된 판결 사항이 아니라 검찰이 들이민 혐의에 불과한데, 실제로 우리 기추자님 같은 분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검찰의 공소 사실과 달리 지금 그 이재명 아들이 인정한 아이디 외에 별도의 이번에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리버의 넘김이라고 하는 아이디는 끝자리 숫자가 같다고 해서 동일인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검찰. 네.
음.
실제 그 해당 커뮤니티에서는 가-, 개인정보당 한 개의 아이디만 생성 가능하고 변경하려면 운영자에게 채팅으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두 지금 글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네.
이거는 조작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더더구나 백 퍼센트 양보하더라도 이 한 아이디, 이쪽 아이디에서 쓴 글들이 이번에 문제가 됐던 여성 대상, 어, 발언이나 욕설은 절대 아니다.
음. 음.
음. 남성 대상으로 한 것이었다. 따, 따라서 지금, 어, 이 오백만 원 약식 판결 또는 범죄 일람표를 백 퍼센트 들이밀어도 지난, 어, 발언이 어떤 식으로든 용서가 안 된다. 발언의 출처도 여전히 사실이 아니고 그 발언 내용 자체도 성폭행성, 성폭행성 망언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울경제가 대단히 지독하게 수구적인 입장을 반영하던 신문이었는데 아주 깔끔하게 팩트 정리해가지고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웬일입니까?
어.
네, 이준석 후보는 이를 여성의 신체 부위로 바꿔서 언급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죠. 그냥 남성의 신체 부위에 뭐 관한 욕설을 인정하더라도, 어?
네. 그렇죠. 네, 이준석 후보가 언급한 댓글이 실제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 작성한 것인지도 검증되지 않은 상태.
네. 자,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사과한 것도 마치 이런 악성 댓글과 관련해서 사과한 것처럼 호도하고 있는데,
네. 당시 이재명 후보는 아들의 불법 도박 사실로 고개를 숙였다.
네, 김준일 평론가가 이준석이랑 되게 친하잖아요. 같이 방송도 하고 깔끔하게 평가를 했더라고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성 신체 훼손 이런 거를 얼굴을 보면서 너 어떻게 생각해? 이게 제정신입니까? 미친놈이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무리.
음. 어.
음, 제일 뭐 가까이서 같이 방송 활동했던,
근데 이제 김준일 평론가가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그 해당 글이 이재명 대표 아들이 쓴 걸로 추정은 된다라고는 말을 했었습니다.
음, 음, 네, 그거 뭐 뭘 모르고 한 말인데, 어, 추정한다라고 말하면 법적으로는 큰 책임을 묻진 않게 됩니다만, 대신, 대신 신뢰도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점을 본인도 알겠죠.
그거는 사실관계가 아니에요. 예, 네, 아들이 쓴 거 아닙니다. 네. 쓰, 그러니까 뭐 쓴 거 같아요. 제 생각은 쓴 거 같아요. 이렇게 말은 했죠. 네. 네, 네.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우리 최종적으로, 어, 우리 한준호 의원의 이른바 입장이 나오고 나서 오백만 원 약, 뭐 약식 벌금 받은 사실이 있다 하고 나서 이제 요 민주당 입장을 가지고 이준석이 다시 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있어요.
아, 그만해라 에스엔에스 좀 좀.
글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자, 근데 이 네 문장인데 네 문장 안에 네 개의 사술이 들어가 있어요. 사기가. 자, 보세요. 첫 번째 문장.
민주당 선대위 공식 발언으로 결국 이재명 후보의 아들이 성적 혐오하는 글을 작성해서 게시한 것을 확인해줬습니다.
이거는 남성에 대한 욕설이었고 실제로 그날 발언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런 사실 없는데.
근데 마치 해당 발언, 여, 여성 욕설 발언을 확인해 준 것처럼 호도하고 있잖아.
네.
그죠? 두 번째, 자, 이게 요걸 남성으로 상정해서,
네, 남성으로 상정해서 이야기한다 해도 그 글은 매우 부적절한 음담패설일 뿐입니다.
그렇죠. 남성에게 한 욕설이야. 그런데 마치 남성에게 한 욕설이 아닌데 그렇다 쳐도 부적절하다.
음.
이거는 여성에게 적용한 자신의 발언을 정당화하기 위한 사술이야. 아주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런 말장난. 법기술자들은 법장난 하잖아요. 어? 근데 이 말장난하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세 번째,
이 와중에 남성 혐오를 주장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의아할 뿐입니다.
남성에 대한 욕설이라며 네가 한 인용한 발언과 전혀 다, 상관없다라고 주장하는 거잖아요. 민주당에서. 그랬더니 그럼 남성에 대한 욕설은 해도 돼? 이 말이야.
음.
확 때려주고 싶어.
아니, 좀 이제 제발 좀 책도 좀 읽고 신문도 좀 보고 그냥 이 커뮤니티 세상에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에스엔에스도 그만하고 그냥 선거운동 다니세요.
음,
시민들 만나고 그리고 직접 들으세요. 그게 훨씬 본인한테 도움 됩니다.
네티즌 댓글 중에 가장 좀 잘 정리하신 게 있어가지고, 자, 이게 남성을 상대로 한 건데 왜 이 문제 쟁점은 왜 여성으로 상정하고 질문했냐 이 말이야. 어?
음.
분명히 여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지?
네.
그리고 자, 본인이 음담패설인 걸 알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여성으로 상정한 것도 상정한 것이 거니와 왜 이거를 대선장에서 얘기를 했냐고. 지금 그걸 묻는 거야, 시민들은.
네.
근데 저런 식으로 계속 농간을 피우고 있습니다. 어, 이수월 그리고 김향자님, 요 두 분이 부모님이시래요. 준석이네.
아.
음.
아들이 정말 검증이 필요하다라는 댓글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내가 듣기론 이재명 아들보다 이준석 부모님의 아들이 더 문제가 많다.
아,
아휴, 참.
진짜 뭐
좀, 그러니까 이러니까 저도 이제 좀 행동, 그러니까 뭐 제 나쁜 행동 하고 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 더더욱 이런 걸 봤을 때 더 착하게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부모님 욕 안 먹이려고요.
잘 살고 계시잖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준석을 보니까 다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왜 우리만 더 잘 살아야겠다고 다짐하냐고.
저러면 부모님 욕 먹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더 일을 잘해야겠다라고 다짐해야 될 상황이에요, 지금은.
네. 음.
하도 우리는 저런 이제 욕먹는 거 싫어하니까 그리고 항상 또 공격을 받아왔으니까, 그죠?
음.